잉겅불이 뭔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문제보기 잉겅불이 뭔가요? 문제풀이 잉걸불 장작이 다 타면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연기만 나지 않을 뿐 장작불은 잘 사그러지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장작이 다 타고 불만 이글이글 살아있는 알불을 말합니다. 불광이 좋은 이 알불은 몹시 뜨겁고 불이 잘 꺼지지도 않습니다. 그 불을 화로에 담아놓으면 하루 종일 불씨가 남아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내뜨리 사람들은 이 화로의 불씨를 꺼뜨리면 그 집 며느리가 똑똑하지 못해서 집안 살림을 제대로 못하는 것으로 취급하였습니다. 내뜨리 마을은 전기는 물론 라이터나 성냥 같은 불씨감이 전혀 없는 깊은 산골입니다. 그래서 집안에 불씨가 꺼지면 이웃에 가서 불씨를 얻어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웃집에 불씨를 얻으러 가는 것을 젊은 아낙네들은 매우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사랑방에 이웃 손님이 오시면 이 화로불을 내다 쬐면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며 무료한 한 겨울을 나고는 했습니다. 문제정리 잉걸불 장작불이 다 타고 연기가 나지 않는 숯불. 일명 알불이라고도 한다. 끝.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